어? 뭔가 분위기가 되게 밝은데요? 어? 뭐야? 아, 뭐 엄청 큰 개구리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 The Frog Evasion? Poison Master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사볼까? 그래, 한번 사봅시다. 독 전문가라고 하는데 일단은 뭐 독침인가요, 이거? 작살인가? 아무튼 작살이랑 독 갑옷을 끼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한이네요? 오, 아 이거 장전이 좀 오래 걸리는데요? 아니 장전 너무 오래 걸리는데. <laughs> 총알이 무한이라 아, 초반에는 약간 괜찮은 것 같은데 나중 가면은 애매해질 것 같은 느낌? 장전이 빨랐다고 사기일까? 라는 생각이? 왜냐면 이게 결국 그 도트 데미지까지 들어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좀 애매합니다. 어? 아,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 갑옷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죽 바디보단 좋은 갑옷인가 보네요? 아하, 철보다는 좋을까? 궁금하긴 하네. 어어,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여러분들 개구리! 독침? 개구리 개구리! 여기 열쇠 무늬가 있는데? 뭐지 이거? 어, 아, 다른 데도 지금 개구리가 많이 나왔어요 지금. 어, 여기 보라 개구리 보라 개구리! 여기 뭐야 이거? 어? 뭔가 들어가고 싶은 욕구가 샘솟는 그건데요? 어. 와, 근데 이거 무기 진짜 답답하다. <laughs> 아, 이거 근접 무기 하나 있어야겠다. 근데 도끼로 잡아 그냥. 어, 열쇠 나왔다. 아니 이걸 설마 여기 열쇠 던지는 건가? 아, 쇽? 어? 오, 뭐야? 어? 잠깐만, 나 여기 열, 여기다 열쇠 던졌는데? 진짜 들어가는 거였네요? 아! 잠깐만! 아니, 에? 저기 아래 보인다. <laughs> 어, 잠깐 먹었어요? 와! 이걸 먹었다고? 야, 아니 그 와중에 이거 먹었어. 와. 아, 이런 식으로. 잠깐만, 그러면 지금 저희가 열쇠를 여덟 개를 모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근접무기 빨리 구해야겠다. 일단은 신캐는 일 렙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구립니다. 굳이 굳이 느낌? 많이 구린데? 어, 어, 파란 개구리 있다. 아, 근데 이게 보니까 열쇠 나오는 연못이 따로 있나 본데? 그 다른 연못들 보면은 막 열쇠 나온다는 약간 열쇠 표시가 있거든요? 그거 아닐까? 와, 이거 쉽지 않은데? 여기 사슴 혹시 오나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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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야, 쫄깃했다 방금. 와, 여기 안에 뭐가 있냐면은 상자가 있습니다. 상자. 뭐야? 저 막 뭐 벽에 뭐 써있는데요? 사슴한테 쫓기면은 이렇게 되겠다. 얘는 안 주나? 어, 줬다 줬다 줬다. 아, 파란 개구리가 또 주네 이걸.
와! 여러분들 이거 갑옷이 철몸체보다 더 좋은데요? 아니 레전드네 이거. 오, 어 뭐야? 어 열쇠 되게 많이 모았다 우리. 벌써 네 개 모았는데요? 낚시로도 나온대요? 아 그래요? 아, 아 그러면은 저분이 얻은 게 낚시로 해서 얻었나 보다. 공가죽 써도 되냐고요? 네, 쓰세요 쓰세요. 어, 이거만 잡고 가겠습니다. 얘 잡으면은 아까 키 주더라고. 키도 확정이 아니네. 저 뭐야? 어? 어? 에? 자, 따끔합니다. 따끔. 자, 이게 왜 이러니 또? 왜 고장났냐 저거? 아! <laughs> 또 당했어. 뭐야? 아니 이게 뭐함 여기서? 자, 따끔합니다. 따끔. 자, 따끔해요. 자, 따끔. 자, 마취 들어갑니다. 아, 예, 사랑니 잘 뺐습니다. 아침인데 사슴이 있어요. 막 이거 이상해. 아침에 사슴이 있어. 렉 걸린 거 아니냐고요? 뭐 그런 거 같아요. 아, 열쇠 이렇게 안 나와? 아, 이거 열쇠 다 모으기 어려운데요? 우리 근데 열쇠 혹시 몇 개나 모았나 이거? 호호. 다섯 개? 세 개만 더 모으면 된다. 구십구 일을 못 갈 듯. 구십구 일 할 수 있습니다. 무기 상자 나왔네. 어? 킹술 탄탄총 나왔다. 다 죽었다. 열쇠 이제 몇 개 남았죠? 어? 열쇠 나왔다. 어, 여기도 있다. 아니, 전술 산탄총으로 그냥 없애버리겠습니다. 뚜시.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게 근데 얘네 잡다가도 아까 나오지 않았어요? 어, 근데 벌써 저 두 개 먹었는데요? 아, 이게 약간 작정하고 하면은 잘 나오는구나. 이번에 올빼미가, 에? <laughs> 아니 올빼미가, 어? 자, 올빼미. 자, 이게 이게 무슨 애들이 뭔가 다 고장나 있어요. 어이. <laughs> 아니 이거 업데이트 이거 hotfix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나밖에 없어 이거? 뭐야? 왜 저 혼자죠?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어우, 아, 나 근데 붕대가 없는데? 큰일이네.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다. 나 혼자 열쇠 하나 먹고 엔딩 본다. 빡! 과연! 아, 안, 안 나왔어. 파란 개구리가 어디 있을까? 파란 개구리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냥 개구리 말고. 맨날 피고 끝에 쪽 가면은 보라 개구리 있다고요? 어, 약간, 아우 놀래라. 와, 와 놀래라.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거 이거 집에서 쉬어야겠다. 어, 여기 있다 있다. 어, 열쇠 나왔다 열쇠 나왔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열쇠 다 모았습니다. 열쇠를 지금 셋 다 모았어요. 이게 개구리를 받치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지금 이게 다 죽었습니다. 예, 다 죽었는데 이게 붕대가 없어가지고 진짜 계속 살렸거든요 이번 판. 자, 갑니다. 갑니다. 쏙. 자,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에는 다섯 개가 있거든요. 다섯 개가 있는데 지금 이게 세 개를 더 박으면은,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이게 뭐야? 개구리 나왔네? 아, 잠깐만. 어, 잠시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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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말아주세요. 아, 이게 뭐시여?
아, 창이 더 빠르겠는데요, 이거? 보라 색깔 나오나? 나왔다. 어, 나 전술 산탄총. <laughs> So easy한데? 개구리 보스전 아니냐고요? 그런 것 같아요. 끝? <gasps> 뭐야 이거? 잠깐만. 어? 나 이거 혼자 돼? 돼? 나 피가 없는데? 에? 뭐야? 뭐야 이게 끝이야 설마? 어? 그 내 지금 무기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건가? 어, 무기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자, 끝! 어, 와! 딱 썼어! 끝이죠 이제? 오! 끝났어. 와, 어떻게, 아니 총알을 딱 다 써가지고 끝냈냐? 이거 뭐야? 아, 개구리 잡으면은, 아, 이게 poison spear, poison armor. 어, 뭐야? 아, 아! 이게 뭐야? <laughs> 잠깐, 잠깐, 님들 이게 뭐, 이게 뭔 일이죠 갑자기? 에이, 에이, 왜 그래? 아, 아니, 아니 이거 최종 보스예요 이거? 아, 잠깐만. 아, 아니 최종 보스가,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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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을 뻔했어. 어, 잠깐만. 아! 진짜 이건 아니잖아. <laughs> 와, 이게 맞는 거예요? 아니, 사슴이, 아, 완벽하다 진짜. 와, 이게 맞나? 아, 아, 놀, 아, 놀래라. 아니, 아, 자, 님들 살려주세요. 아, 나 죽었다. 아, 구십구 일 도착했어 그 와중에. 아니, 상자만 열자고. 와, 진짜. 자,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과연? 아, poison spear? 이게 끝이에요? 아, 이거 인당으로 나오는구나. 아, frog boots 나왔어요? 그건 효과가 뭐지? 제 옆에 한번 와보실래요? 점프, 점프 해봅시다. 점프. 와, 차이 엄청난다. 아니, 일단은 poison spear 성능을 한번 볼게요. 어, 근데 이거는 나쁘진 않은데? 이게 이거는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라고 보거든요. 장전이 너무 느려가지고. 어, 근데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요? 일단은 창이랑 데미지 자체는 비슷해. 근데 여기서 이제 독 데미지가 추가돼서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다 정도로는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개구리 업데이트가 이루어졌는데, 아니 이 정도면은 근데 사실 업데이트 아닌가라.